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켓 어노멀리 시리즈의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손가락이 뚱뚱한 죄로 회사 하나가 송두리째 날아가 버리는 그런 얘기예요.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팻 핑거 트레이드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말 그대로 뭐 뚱뚱한 손가락으로 한 트레이드다. 원래 팻 핑거라고 하면은 보통 키보드나 스마트폰으로 이제 타입하다가 오타 났을 때 자주 쓰는 말인데, 같은 의미로 마켓에서도 뭔가 잘못된 주문 또는 뭔가 오류가 있었던 주문을 갖다가 이 팻 핑거 트레이드라는 이름으로 부르거든요. 재밌게도 사실은 이 이름 자체에 트레이딩의 역사가 어느 정도 좀 녹아 있어요. 트레이딩의 초기적인 형태는 어떤 물리적인 장소에 실제로 브로커들, 뭐 트레이더들이 모여서 거래를 하던 게 그 시초예요. 이런 장소를 갖다가 오늘날에는 우리가 트레이딩 플로어 또는 뭐 트레이딩 피트이라고 부르는데요. 보시는 거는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 당시 사진인데, 지금 가격이 얼마인지 호가도 이렇게 뭐 손으로 막 칠판에 쓰고 지우고 하던 그런 시절이다. 거래를 할 때도 보통 손으로 신호를 보내는 수신호나 육성으로 주문을 전달하던 시절이죠. 실제로 한국에서는 이런 형태의 거래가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도 계속되거든요. 자, 이게 실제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주식거래 현장 사진인데요. 이제 여기 모이신 분들은 다 브로커분들이에요. 고객한테서 주문을 받고 오신 중개인들이신 건데, 이 브로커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나는 얼만큼 사겠다 또는 뭐 얼만큼 팔겠다 하고 마치 경매 같은 방식으로 거래를 하는 거죠. 딱 봐도 난리도 아니었겠죠. 뭐 이렇게 서로 눈치를 보다가 뭐 누구 한 명이 백 주 얼마에 판다 이러면은 막 내 거야 내 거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고, 또 이런 수신호, 수신호를 갖다가 자기 의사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뒤에 계신 요 거래소 직원분들이 그걸 이렇게 유심히 보다가 요 사겠다는 사람이랑 요 팔겠다는 사람이 이렇게 조건이 딱 매치가 됐다 싶으면은 요 나무 막대 요걸 갖다가 탁자에 이렇게 딱딱 쳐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 나무 막대를 딱딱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탁자를 딱딱 때려서 거래가 체결됨을 알린다고 해서 격탁매매라고도 부르거든요. 이 격탁매매 방식이 천구백칠십 년대 직전까지 계속된 거죠. 뻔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매매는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기계가 아니라 이렇게 사람이 눈으로 이렇게 보는 거니까 정신없는 가운데 내가 먼저 신호냈다, 뭐 아니다 내가 먼저다, 이런 다툼은 물론이고 주문 실수나 오류도 그야말로 빈번하다. 또 한 가지 더 큰 단점이 뭐냐면은 한 번에 거래할 수 있는 주식 수가 크게 제한돼요. 주식 거래는 사실 요 수신호의 한계가 비교적 명확하거든요. 이 몇 주를 갖다가 얼마에 살지는 수신호로 정해도 종목 이름은 수신호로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뭐 삼성전자, 카카오 이거 수신호로 어떻게 말하겠어요. 따라서 이런 격탁 매매 방식은 애초에 거래되는 종목수 자체가 몇 개 안 되던 시절의 방식이다. 한국에 천구백오십육 년에 최초로 주식시장이 생겼거든요. 이때 상장 주식 개수가 딱 열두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도 여전히 사십팔 종목에 불과했다. 이렇게 주식 자체에 수가 몇 종목 없던 시절에 매매 방식인 거죠. 이후에는 이제 점점 거래 종목 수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격탁 매매를 대체한 게 뭐냐? 요 개별 경쟁 매매 또는 뭐 포스트 매매라고 부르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둥그렇게 있는 단상, 요걸 갖다가 포스트라고 불러서 우리가 포스트 매매인 건데, 이때부터는 이제 뭐 막 고함을 지르고 뭐 수신호를 하고 좀 경매처럼 그러지는 않고, 이 브로커분들이 여기 있는 요 종이에 갖다가 딱 점잖게 뭐 조흥은행 백 주, 뭐 이십만 원에 삼, 뭐 삼성전자 이백 주, 뭐 백만 원에 팜 이렇게 적어서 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요 포스트 안쪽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 요 분들, 이분들이 거래소 직원분들이신데 이제 이렇게 주문 전표를 수거를 해가지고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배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계신 집계원분들이 이렇게 수거해서 한 장 한 장 이렇게 까보면서 누가 제일 높은 호가를 불렀나 하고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 호가가 서로 맞으면은 매매가 이렇게 체결됐습니다 하는 거고. 그럼 주가는 어떻게 확인하냐? 이제 우리 뭐 자석이 달린 숫자, 우리 옛날에 이렇게 냉장고에 이렇게 딱딱 붙이던 그런 것들 있죠? 그걸 이제 요 앞에 서 계신 분이 이렇게 딱딱 붙여가지고 주가가 얼마인지를 이렇게 표시를 한다. 뭐 격탁 매매 방식보다는 훨씬 깔끔하죠. 그런데 이 포스트 매매 시절에도 여전히 주문 오류는 빈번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많았던 게 그 주문 배달 사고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큰 활황을 맞거든요. 중동건설 붐 이런 게 일어나면서 이제 한국 건설주들이 엄청나게 수혜를 받던 시절인데 주식 매매 자체도 막 엄청 늘어나니까 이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배달하는 과정에서 뭐 당연히 이렇게 막 몇 장씩 <laughs> 뭐 빠뜨리고 하는 주문 배달 사고가 많았던 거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뭐 수백 장, 수천 장 모아서 배달하다 보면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뭐 <laughs> 브로커분들이 나는 이 가격에 산다고 뭐 분명히 주문을 냈는데 거래소 직원 탓에 주문이 안 들어갔다고 뭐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어 뭐 손해를 얼마나 봤는데 뭐 누가 책임지냐고 객장에서 난리를 피우고 이런 일들이 뭐 하루에도 몇 번씩 있었다는 거죠. 실제로 천구백팔십 년도 요 한 해에만 이 주문 배달 실수로 징계받은 직원 숫자가 이백삼십 명이나 있었다고 해요. 주식시장이 급성장하던 요 포스트 매매 시절에도 휴먼 에러로 인한 주문 실수나 뭐 오주문은 여전히 빈번했다. 이제 그 후로도 한국 주식시장은 뭐 계속해서 빠르게 성장해 나갑니다. 주문 전표를 갖다가 일일이 손으로 써야 하는 포스트 매매 방식으로는 급격하게 늘어나는 거래를 감당하는데 한계가 있었겠죠. 결국 천구백칠십칠 년에 주식거래의 전산화를 갖다가 최우선 과제로 해서 오늘날에는 코스콤이라고 불리우는 한국증권전산사가 설립돼요. 증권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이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사실 설립이라고 하니까 뭐 말은 거창한데 뭐 설립 당시 이 회사 직원 수가 몇 명이었냐, 경리분을 포함해가지고 직원 여섯 명에 기술 인력은 한 명, 뭐 총 일곱 명이서 시작했던 회사였거든요. <laughs> 사실상 뭐 개발자 한 명이랑 나머지 분들이 힘을 합쳐서 오늘날 대한민국의 주식 전산 거래의 근간을 만들어내신 거죠. 진짜 선구자 같은 역할을 해주신 건데, 자, 이분들이 제일 먼저 착수한 일이 뭐냐?
바로 주가 정보의 전산화였어요. 지금이야 우리가 삼성전자 주가가 얼마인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면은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이 시절은 지금 주가가 얼마인지 확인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시절이거든요. 과거에는 여러분 신문에 이 주식 시세표라는 게 실리던 때가 있었어요. 저녁에 신문 석간이 나오면은 거기 실려있는 요 시세표를 보고 비로소 아, 오늘 주가가 얼마였구나 하고 알 수 있었던 시절. 만약에 이제 신문 나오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지금 당장 주가가 알고 싶으면은 실제로 거래소 객장에 가서 칠판에다가 이렇게 막 손으로 쓰고 지우는 주가를 눈으로 확인해야 했던 시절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코스콤 한국증권전산사분들이 이제 드디어 칠판에 손으로 쓰고 지우고 하던 주가 정보를 갖다가 이렇게 전자시세 거래판으로 전산화하는 데 성공하신 거죠. 이 사진이 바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여의도 증권거래소에 최초로 이 전자시세 거래판이 생겨났을 때의 사진이거든요. 뭐 손으로 쓰는 거에 비하면은 엄청 편하겠죠. 바로 전국 증권사 영업장에 같은 장비가 이렇게 급속하게 퍼져나가요. 자, 그 다음으로 코스콤 직원분들이 착수한 일이 뭐냐? 주식 거래의 전산화였어요. 아까 말씀드린 요 포스트 거래 시절에는 주식을 사는 제일 빠른 방법은 여러분 전화였어요. 이제 고객이 갔다가 증권사 창구에 이렇게 전화를 해서 내가 지금 어떤 주식을 몇 주 사고 싶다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요번에는 창구 직원이 요 포스트에 나가 있는 브로커한테 또 전화를 해가지고 그대로 주문 내용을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은 브로커가 이렇게 거래소에 놓여있는 종이에다가 뭐 자기 주문 내용을 적어서 제출하는 건데, 이게 서로 구두로만 이렇게 전달이 되다 보니까 잘못 전달되는 경우도 당연히 많고, 또 주문이 급할 때는 별별 일이 다 생기죠. 고객이 이제 막 창구 직원한테 보채면은 이제 직원이 막 급하니까 고객 계좌에 돈이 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이렇게 주문부터 넣는 거예요. 사실상 주식을 외상으로 사는 셈이죠. 주문은 이미 브로커 통해서 다 들어갔는데 이제 계좌에 보면은 막 고객 돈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아, 아니 이거 계좌에 돈이 없네. 아니 <laughs> 아 어머님 이거 내일까지 꼭 입금하셔야 돼요. 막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우리 이러면서. 그런데 이제 주식 거래에 전산화가 이루어지면서 가장 먼저 요 창구 직원과 요 브로커 사이에 전화 주문이 전산화돼요. 이제 창구 직원은 갖다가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주문 내용을 단말기에다 입력만 하면 되는 시절이 찾아온 거다. 그러면은 이제 브로커들이 거래소 객장에서 요 단말기로 갔다가 이렇게 주문 내용을 확인한 다음에 종이에다가 옮겨 적기만 하면 되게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건데, 어떻게 보면은 바로 요 시절을 갖다가 우리가 최초의 팻 핑거 트레이드가 한국에서 생겨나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다. 창구 직원이 단말기에 뭐 주문 수량이나 호가를 잘못 입력하는 착오 주문이라는 게 생겨나기 시작한 게 바로 이 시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팔팔 올림픽이 개최되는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요 브로커가 단말기의 주문을 갖다가 종이로 이렇게 옮겨 적는 요 과정까지 전산화가 돼요. 그러니까 증권사 창구 직원이 이제 단말에 입력만 하면은 그대로 주문 내용이 거래소의 전산 시스템으로 전송이 되는 거죠. 매매 속도가 이전과 비교해서 획기적으로 빨라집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은 있어요. 첫 번째가 이렇게 이렇게 객장을 메우시던 이 수백 명의 브로커분들이 한순간에 뭐 실업자 신세가 돼버리고요. 두 번째가 요 팻 핑거 트레이드의 횟수가 이렇게 좀 많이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로부터 십여 년 후인 어, 최초의 에이치티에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의 피씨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최초로 출시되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오늘날과 같은 완전 전산화가 이루어졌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 팻 핑거 트레이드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팻 핑거, 손가락이 두꺼워서 생긴 주문 실수다. 두꺼워봤자 얼마나 두껍냐 싶지만 사실 외국 친구들 중에는 진짜 뭐 이런 손으로 막 이렇게 키보드 두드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스마트폰도 이제 뭐 한 손으로 막 부러뜨릴 것 같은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쳐도 팻 핑거는 사실 어쨌거나 뭐 관용적인 표현이고 실상은 대부분 이제 주문 내용을 입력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휴먼 에러다, 뭐 실수로 인한 사고를 칭하는 표현인 건데, 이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요, 좀 대부분의 거래가 디지털화된 이천이십 년 이후에 들어와서 오히려 좀 팻 핑거 트레이드가 늘어난 느낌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 전까지인 이천십 년까지는 거래를 할 때 이런 아날로그 단말들을 많이 썼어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외환 딜링할 때 쓰는 단말인데 트레이더 키보드라고 하거든요. 보통 이제 뭐 달러를 갖다가 백만 달러, 오백만 달러, 천만 달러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요 buy 버튼을 이렇게 삥 누르면은 누를 때마다 뭐 백만 달러, 이백만 달러, 삼백만 달러 이렇게 사지는 거고, 또는 이제 버튼 한 번에 천만 달러로 세팅을 해놓고 이제 삼천만 달러 팔고 싶다 하면은 요 셀 버튼을 갖다가 이렇게 딸깍딸깍 세 번 누르는 뭐 그런 아날로그한 느낌인 거죠. 사실 요런 단말들이 오히려 손에 익으면은 실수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아날로그 단말들은 거의 다 사라지고 다 디지털로 입력을 하니까, 보시는 화면은 블룸버그를 통해서 실제로 외환 거래를 할 때 쓰는 화면이거든요. 여기 유로 유에스디, 이게 유로 달러, 이 외환 페어를 뜻하는 건데, 여기다가 뭐 오십 엠, 오십 밀리언이라고 이렇게 입력하면은 이제 오천만 유로, 한국 돈으로는 한 칠백억 정도가 세팅이 된 상태거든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지금 당장 칠백억치를 사는 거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칠백억치를 파는 거예요. 이게 <laughs> 좀 아찔하지 않나요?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손에 땀 나면은 살짝 삐끗할 수 있잖아요. 팔려고 했던 거를 갖다가 실수로 사버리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유로를 갖다가 오천만 유로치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요, 여기 요 소수점 네 번째 자리, 이걸 갖다가 우리가 원 핍이라고 하는데, 이게 일 움직일 때마다 한국 돈으로 한 칠백만 원 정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시장이 빨리 움직일 때는 이게 뭐 오십 핍, 뭐 백 핍 이렇게 움직이기도 해요. 매수랑 매도를 삐끗하면은 한순간에 뭐 수억 원씩 손해가 날 수도 있는 거죠. 저도 비슷한 실수로 한 일억 원 정도 해먹은 적이 있거든요. 또 괜히 또 씁쓸해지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일화는요, 일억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는 그런 팻 핑거 트레이드계의 전설 같은 일화를 갖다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바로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팻 핑거 트레이드계의 전설 한맥투자증권 사건이에요. 한맥투자증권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진로그룹 계열사인 우신선물이라는 이름으로 설립됐던 소규모 증권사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개인 고객들이 이 주식계좌 만들고 그런 증권사는 아니고요. 보통 이제 기관을 갖다가 상대로 뭐 선물 또는 옵션 같은 파생 상품을 갖다가 주로 거래하던 증권사예요. 근데 문제의 사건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싸늘한 겨울에 일어납니다. 아까 이 한맥투자증권이 기관들을 상대로 파생상품을 주로 거래한다고 말씀드렸죠. 사건은 바로 이 파생상품 중에 하나인 옵션 거래에서 일어나요. 저 옵션이 뭐냐? 어떤 자산을 갖다가 정해진 가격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옵션이라고 하죠. 살 수 있는 권리를 갖다가 콜옵션, 그리고 팔 수 있는 권리는 풋옵션이라고 하는데, 이 권리 자체를 상품화해서 실제로 시장에서 매매를 하거든요. 이렇게 옵션을 거래하는 증권사나 뭐 기관들은 이제 뭐 백이면 백, 옵션의 가격을 계산하는 어떤 모델을 내부적으로 이제 무조건 갖고 있는데, 이제 주가나 뭐 변동성, 뭐 이렇게 이자율 이런 수치를 입력하면은 이 옵션의 가격은 얼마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는 모델인 거죠. 자, 사건 발생 당일, 파생상품 거래 장이 막 열리기 직전의 일이에요. 한맥투자증권에서 한 직원이 이렇게 키보드를 갖다가 막 이렇게 두들기고 있는 거죠. 아까 옵션 가격을 결정할 때는 모델에다가 뭐 주가 변동성, 이자율 이런 수치들을 입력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문제는 바로 이 이자율을 입력하는 과정에서 생겨납니다. 금융의 세계에서 쓰이는 이자율은 대부분 우리가 annualized, 그러니까 일 년으로 기준으로 한 이자율을 갖다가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기가 반년짜리인 상품을 계산할 때는 뭐 삼백육십오 분의 백팔십으로, 또 만기가 한 달짜리인 상품을 계산할 때는 삼백육십오 분의 삼십, 이런 식으로 기간에 맞춰서 이자율을 다시 써줄 필요가 있단 말이죠. 자, 문제가 된 옵션이 어떤 옵션이었냐? 코스피 이백의 지수 옵션이었거든요. 이 옵션은 만기일이 여기 나오는 것처럼 매월 두 번째 목요일에 있는 옵션이에요. 이 사건이 일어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두 번째 목요일이 언제예요? 십이일, 바로 사건 발생 당일이에요. 당일에 만기를 맞이한 옵션이니까 남은 수명도 당연히 하루밖에 없죠. 그러면은 이자율 얼마를 쓴다? 그쵸? 삼백육십오 분의 일을 써야 맞는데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뭐 잠결에 그랬는지 아니면은 진짜로 뭐 손가락이 뚱뚱했는지 담당 직원은 요 삼백육십오 분의 일 대신에 영분의 일을 써넣어 버립니다. 무한대의 이자율이 적용돼 버린 거죠. 이 당시에 한맥투자증권이 쓰고 있던 알고리즘이 있어요. 이게 박스 매매라고 하거든요. 모델이 계산한 어떤 적정 가격이랑 현재 시장의 이런 거래가들, 또 이제 사고 팔 때 이런 스프레드 이런 걸 계산을 해가지고 어떤 특정 부분에서 이렇게 사거나 팔면은 이제 차익거래 기회가 있겠다, 이제 이득이 난다 하는 부분을 이 박스를 갖다가 이렇게 아주 조그맣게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시장이 이 박스 근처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호가를 딱 제시해가지고 거래를 체결시키는 그런 알고리즘인데, 당연히 시장에 그런 차익거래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박스도 정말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무한대 이자율을 적용시켜 버렸으니까 이 박스에 적용되는 상한가, 하한가가 무너지면서 시장 전체에 이렇게 막 터무니없는 호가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시장에 참가하고 있던 다른 증권사들은 경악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막 눈을 의심하면서도 매매를 시작해요. 떨값에 나온 옵션은 다 사들이고 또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옵션은 한맥투자증권에 엄청난 가격으로 떠넘기는 거죠. 당연히 이제 난리가 났는데 수치를 잘못 입력한 담당자도 곧바로 자기 실수를 갖다가 알아챕니다. 근데 갑자기 엄청난 속도로 매매가 막 이렇게 체결돼 나가니까 이제 바로 뭐 알고리즘 프로그램을 갖다가 중지시키려고 했을 텐데 이게 몇천 건 몇만 건의 주문이 한순간에 이렇게 체결이 되니까 당연히 컴퓨터도 정상이 아니겠죠. 뭐 렉 먹고 뭐 뭘 클릭해도 먹통이고 그랬을 거예요. 결국 패닉에 빠진 담당자가 컴퓨터 코드를 갖다가 뭐 그냥 손으로 이렇게 확 뽑아버리는데, 처음에 잘못된 수치를 입력하고 컴퓨터 전원을 내려버리기까지 걸린 시간이 딱 이 분인데 알고리즘이 돌아간 이 이 분 동안에 이미 삼만 팔천 건에 가까운 거래들이 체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어쨌든 상부에 이렇게 보고를 했겠죠. 이제 사건의 전말을 전해들은 한맥투자증권 경영진들이 제일 먼저 착수한 일이 뭐냐? 거래 상대자를 찾아서 이렇게 읍소하는 일이었어요. 실수로 오주문이 체결돼 버렸으니까 딱 한 번만 이제 없던 일로 해달라고 읍소를 하는 거죠. 사실 국내 증권업계가 워낙 좁으니까 특히 경영진 레벨 정도 되면은 서로 뭐 학교 선후배고 뭐 같은 회사 출신이고 웬만하면 어떤 식으로든 다들 이어져 있거든요. 실제로도 이 거래에서 이득을 본 국내 증권사들 대부분 이제 이익금을 돌려주기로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팻 핑거 트레이드로 체결된 거래들 중에 이 국내 증권사들 이들과의 거래는 전체 극히 일부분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이 분 동안 일어난 삼만 팔천 건의 거래. 이 거래로 한맥투자증권이 입은 손실이 약 사백육십억 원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이 손실 중에 국내 증권사들과의 매매로 인한 부분은 뭐 겨우 이십억에 불과하다. 나머지 대부분은 홍콩, 뭐 호주, 싱가포르 이런 해외 소재 헤지펀드들이 거의 다 챙겨갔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대부분의 거래가 어디서 발생했냐? 바로 한맥투자증권과 마찬가지로 알고리즘을 돌리고 있었던 헤지펀드, 이 캐시아 캐피털의 싱가포르 오피스예요. 그러니까 한맥투자증권의 알고리즘이 이렇게 실수로 쏟아낸 주문을 갖다가 캐시아 캐피털의 알고리즘이 이렇게 모조리 쓸어 담은 거죠. 결국 전체 피해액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삼백육십억의 손실이 이 캐시아 캐피탈과의 거래에서 발생하는데, 심지어 산 넘어 산이라고 이런 외국계 헤지펀드들은 보통 한국의 증권사 지점에 이제 계좌만 터놓고 요 해당 증권사 이름으로 이렇게 주문을 내거든요. 그러니까 사건 당일 한맥투자증권은 이 대량의 주문을 체결해서 가져간 상대가 누군지조차 알 수 없었던 상황인 거죠. 증권사에 전화해가지고 이 삼백육십억 누가 가져갔나 이렇게 물어봐도, 뭐 배후에 있는 상대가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봐도 고객 정보를 그렇게 쉽게 알려줄 수가 있나요? 어디 뭐 범죄를 일으킨 것도 아니니까. 이제 급해진 한맥투자증권 대표가 이번에는 한국 거래소에 갔다가 직접 전화를 걸어서 아, 뭔가 방법이 없습니까 하면서 뭐 사정사정을 합니다. 근데 사실 거래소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죠. 어디까지나 뭐 당사자들 간의 합의로 거래가 된 상태니까. 그나마 딱 한 가지 이제 방법을 알려주는데 바로 구제 신청이에요. 당일장 마감까지 요 착오 거래에 대해서 구제 신청을 하고 거래 상대방이랑 해당 거래를 취소하겠다는 합의를 맺을 수 있으면은 그 거래는 이제 없던 걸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요 팻 핑거 트레이드로 몇 건의 주문이 체결됐다고 했죠? 삼만 팔천 건이다. 구제 신청 시스템도 당연히 이런 특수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지진 않았겠죠. 뭐 이제 엑셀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쫙 드래그 해가지고 뭐 이거 다 착오 주문 이런 식으로 입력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절대 아니고, 착오 주문 한 건마다 종목 번호, 뭐 약정 번호, 주문 번호, 뭐 금액, 수량 이런 걸 갖다가 한 땀 한 땀 이렇게 다 손으로 입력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이 시점에 사건 당일 시간이 이미 오전 열한 시입니다. 장이 마감되는 세 시 삼십 분까지 구제 신청 등록을 다 해야 되니까 남겨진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밖에 없는 거예요. 한맥투자증권 파생상품부 전 직원이 나서서 거래소 홈페이지에 구제 신청 내용을 한 건 한 건 입력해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전 직원을 동원해서 키보드를 부서져라 약 한 시간 동안 손으로 입력을 한 결과 삼만 팔천 건의 착오 거래 중에 구제 신청 등록이 된 게 몇 건이냐? 겨우 이천 건 정도다. 나머지 삼만 육천 건을 갖다가 시간 내에 입력하는 건 도저히 무리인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또 공교롭게도 영상 초반에 등장했었던 한국증권전산사, 오늘날의 코스콤이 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한국 주식 거래의 전산화를 이끌었던 뭐 코스콤, 과거의 경험이랑 노하우를 살려서 오늘날에는 한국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주식, 채권, 파생상품 뭐 거의 모든 거래에 사용되는 시스템을 갖다가 요 코스콤에서 운영하고 관리하고 있거든요. 한맥투자증권이 이번에는 이 코스콤에 전화를 걸어서 사정사정을 하는 거죠. 전 직원이 한국 거래소 홈페이지에 손으로 입력하고 있었던 구제 신청 나머지 삼만 육천 건을 갖다가 일괄 등록할 수 있게 긴급 시스템 개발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코스콤 입장에서는 뭐 황당하죠. 느닷없이 무슨 시스템을 만들어내라고 하니까. 아니, 언제까지 개발하면 되는데요 하니까 앞으로 두 시간 안에 개발해달라고. 이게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건데 워낙 상황이 긴박하니까 진짜 회사 하나가 이렇게 통째로 날아가게 생겼잖아요. 코스콤도 알겠습니다. 뭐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다고 전화를 끊어요. 한맥투자증권 직원들이 초조하게 전화를 기다리기를 약 한 시간.
오후 한 시 코스콤에서 전화가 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최선을 다해봤지만 도저히 시간 내에 개발을 마칠 수는 없겠다. 예, 연락이 온 거예요. 결국 어떻게 더 이상 손쓸 방도도 없는 가운데 야속하게 또 시간을 흘러서 오후 세 시 삼십 분 장이 마감되고요. 팻 핑거 트레이드로 거래한 옵션 상품은 모두 만기를 맞이합니다. 이제 한맥투자증권은 이제 꼼짝없이 모든 거래에 대해서 결제를 해야만 하는 처지가 된 거죠. 또 이게 사건이 발생한 이천십삼 년에 한맥투자증권이 어떤 상태였냐. 자본금이 겨우 이백억 정도, 그나마도 그 전해에는 삼십팔억 원 정도 순손실이 발생한 상황이었어요. 자본금이 이백억인 회사가 순손실이 사십억씩 나면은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상태거든요. 안 그래도 경영 상황이 아슬아슬한 상태였는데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규모의 사고가 터진 거죠. 뭐 당연히 은행에서도 돈은 안 빌려주고요. 그렇다고 이게 뭐 일, 이억도 아니고 뭐 사백육십억짜리 사채를 쓸 수도 없잖아요. 결국 사건 다음 날인 십삼 일 한맥투자증권은 결제대금을 납입하지 못하고 실질적인 파산 상태를 선언해요. 한 담당자의 팻 핑거 트레이드, 뚱뚱한 손가락 때문에 한 회사가 송두리째 날아가 버린 거죠. 사실은 이 이야기는요, 뭐 이후로도 거의 뭐 한 십 년간에 걸쳐가지고 진흙탕 싸움이 계속되거든요. 한맥투자증권이 이제 해외 헤지펀드에 지불하지 못했던 뭐 사백십억 원에 가까운 결제대금, 이걸 결국 누가 지불했냐면은 한국거래소가 손해배상 공동기금이라는 걸 사용해서 대신 지불했단 말이죠. 손해배상 공동기금이 뭐냐면은 정말 혹시나 이런 사고가 있을 때를 대비해서 거래소를 사용하는 국내 모든 증권사들이 적립해놓는 일종의 비상금 풀이거든요. 근데 이 비상금 풀에서 이제 사백십억 원이 한순간에 이렇게 날아가 버린 거니까 규정상 그 해 안에 요 빵꾸가 난 부분을 갖다가 다시 채워 넣어야 한단 말이죠. 이게 그래도 규모가 큰 증권사면은 어느 정도 불평불만 좀 하고 채워 넣겠지만 소규모 증권사들은 사실 십억씩 생돈으로 채워 넣는 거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 국내 증권사들은 증권사들대로 화가 잔뜩 나는 거죠. 이렇게 막. 한국 거래소는 거래소대로 이제 또 답답하죠. 뭐 한맥투자증권은 파산을 했으니까 여기다가는 책임을 물을래야 물을 수가 없고, 이제 한맥투자증권의 파산 관리인이 된 예금보험공사에다가 대고 나도 파산 재산의 일부를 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소를 내거든요. 근데 예금보험공사가 또 웃긴 게 <laughs> 이게 쉽사리 그렇게 돈을 주지를 않아요. 응, 아니야, 뭐 거래소도도 시스템 관리 소홀히 했어 하면서 돈 받을 자격 없다 그러고, 또 갑자기 이제 뭐 캐시아 캐피털에 가가지고는 뭐 아무리 생각해도 응, 너 너무 괘씸해 이러면서 부당이익을 갖다가 반환하라고 막 소송을 걸고 막 그런단 말이죠. 예금보험공사가 의외로 좀 상당히 거친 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법정 싸움이 계속되다가 비교적 최근인 올해 오월에 결국 판결이 나거든요. 예금보험공사가 패소를 했죠. 근데 그렇다고 이제 보험공사가 요 사백십억 원을 갖다가 다 물어주는 건 아니고 일부 인터넷 기사는 뭐 그런 식으로 쓰셨더라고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파산 재산을 어디까지나 관리하는 역할이니까 한맥투자증권의 자산을 다 처분하고 남은 파산 재산에 대해서 한국거래소가 뭐 어떤 구상금을 청구할 권리가 있겠다. 근데 뭐 파산 재산이 사백십억 원씩 남아있을 리는 없겠죠. 뭐 한 반이나 돌려받으면 다행이 아닐까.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요 담당자, 우리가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 팻 핑거 트레이드를 일으킨 이 직원분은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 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인터넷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인데 사실 이 담당자분은 한맥투자증권의 직원분이 아니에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이 직원분은 소속이 어디시냐면은 뭐 와이즈 시스템 트레이딩이라고 한맥투자증권이 사용하던 파생상품의 가격을 계산하는 모델? 그 프로그램을 갖다가 개발하는 업체 직원분이에요. 아니, 프로그램 개발업체 직원이 왜 한맥투자증권에서 이자율을 입력하고 있었냐? 맞습니다. 이게 원래는 당연히 한맥투자증권 직원이 직접 하는 게 맞아요. 직접 해야 하고요. 이분은 어디까지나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분이시고 그걸 사용해서 실제로 파생상품 거래를 하는 거는 이제 투자 매매업자로 어떤 허가를 받은 증권사 직원만 입력할 수 있는 권한 또 책임이 있는 건데, 또 이제 워낙 소규모 증권사가 작은 개발업체에 대고 발주를 낸 거니까 내부 통제가 엉망인 거죠. 뭐 이거 프로그램 어떻게 쓰는 건지 아 너무 어렵다. 회사 와서 뭐 직접 입력 좀 해달라 하니까 이제 담당자가 가서 뭐 실제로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입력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걷다 대고 아 잘 되네, 이제 뭐 매일 아침 오셔서 이거 입력 좀 해주세요 하고 시키는 거죠. 왜 간혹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의료기기 영업사원이 의사 대신해서 막 대리 수술하고 그런 사건들 있잖아요. 비슷한 일이 요 한맥투자증권에서도 일어난 거죠. 결국 시켜서는 안 될 일을 시키고 있었던 한맥투자증권도 요 직원한테는 크게 책임을 묻지 못하고 이제 쉬쉬 덮고 넘어가 버린다. 결국 이 한맥투자증권 사건은 팻 핑거 트레이드와 취약한 내부 통제 시스템이 빚어낸 비극이었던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네, 마켓 어노멀리 시리즈의 두 번째 영상이었는데요. 뭐 오늘 영상의 교훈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저 스스로도 이제 포함을 해서 우리가 매매할 때는 뭐 수량이나 금액, 매수, 매도 방향 뭐 이제 정확히 확인을 하자. 그리고 또 뭐 맑은 정신으로 매매하자. 어 이제 술 드시고 매매하고 그러지 마시고 뭐 팻 핑거 트레이드 없이 다들 안전 매매하시고요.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